한 2, 3년 정도 그때부터 엄청 빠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자존감도 엄청 낮아지고 모자 안 쓰고 꼭 다니고 싶어요. 저는 이름은 최지용이고요. 나이는 29살. 탈모는 이제 원형 탈모랑 앞쪽이 많이 진행되어서 병원 치료를 이제 받고 수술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제가 발견했을 때는 한 2, 3년 정도 그때부터 엄청 빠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29살인데 한 27, 6 때부터 그때부터 제 눈에 엄청 띄기 시작했던 것 같고 지금 엄청 심해져서 병원 치료를 이제 받고 수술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탈모를 겪으면서 자존감도 엄청 낮아지고 일단은 가던 미용실도 항상 갔던 것 같아요. 가면 알아서 다 해주시고 내가 이런 불편한 상황이 있다고 알고 계시니까 그래서 갔던 미용실만 갔던 것 같고 바람이 불거나 비가 오는 날 뭐 그런 날에는 항상 모자가 없었으면 안 되는 일상생활을 한 것 같아요. 아니요, 탈모 치료는 이번이 처음입니다. 일단은 아직 젊다 보니까 제 자존감을 되찾고 싶고 이제는 모자를 놔두고 다니는 시기가 왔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그런 시기가 올 거라 믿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일단 수술을 한다 했을 때 제일 걱정되는 거는 얼마나 아플지, 추후 통증은 얼마나 갈지 뭐 그런 게 제일 걱정된 것 같고 그 이후에 이제 생착률이 제일 중요하다고 들어서 이제 그 부분이 제일 엄청 신경 쓰였던 것 같아요. 수술 후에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이제 모자 안 쓰고 꼭 다니고 싶어요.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말은 저 말고도 누군가는 또 이렇게 탈모를 겪고 있으실 분이 계실 텐데 저처럼 용기 내셔서 치료하셔서 밝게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.